한번 상담을 하면 제가 메모 정리 잘 해놓으니까 궁금한 거 생기시면 그때그때 상담실 통해서 연락 주세요. 제가 간단한 답변들은 드릴 수 있도록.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칼리지 인터뷰들에 대한 가치가 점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코로나 시작할 때 캠퍼스 인터뷰 다 취소되면서 온라인으로 부랴부랴 바꾸면서 거의 다 informational 설명회 같은 식으로 진행이 되고 막 하다가 이제는 완전히 다 자리를 잡아서 옛날처럼 돌아가고 있는 느낌? 이 인터뷰에 대한 요청이라고 할까? 우리 학생들 프로그램에 들어와 있는 학생들은 인터뷰 연습도 하잖아? 예상 질문안도 우리가 주고 우리 원서 쓰는 선생님과 연습 세션도 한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단단하게 준비를 해서 잘 되니까 그러니까는 합격이 잘 나오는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 말인지 알지? 어, 실적이 좋은 이유는 아마 그것도 그것만은 아니겠지만 그게 또 상당히 이바지를 했을 것이다라는 생각에 오늘은 인터뷰에 대한 종류 이해를 하고 어떤 스타일로 어떤 이런 것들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비디오를 갖고 왔어. 출발해보자. 자, 인터뷰의 종류와 어떤 대학들이 어떤 종류의 인터뷰를 해, 이런 걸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evaluative라는 게 있고 informational이라는 게 있어. 이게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다 이해를 하겠지만 부모님들께서 영어가 좀 어색하시다면 하나씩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갑시다. 자, 첫 번째 거 evaluative는 단어 뜻대로 evaluate를 하겠다는 설명이야. 이게 뭐냐면은 내용 평가를 하겠다, 가치를 두겠다, evaluate 평가를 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입학처 입장에서는 이 졸업자 인터뷰하는 이 사람을 훈련을 시켜, 교육을 시켜, 그 다음에 리포트를 쓰게 해. 그래서 자기네들이 추천서 뒤에다 갖다 붙이는 용으로 평가를 하겠다. 그러니까는 뭐 그런 거 있잖아. 칼리지 카운슬러 추천서 읽고, subject 선생님 일 번 추천서 읽고, 이 번 선생님 추천서 읽고, 인터뷰를 했다면 인터뷰에 대한 정보까지. 왜냐면 이거는 우리 내부 입학처 소속의 somebody 우리 <laughs> 요원이 평가를 한 정보 이런 느낌인가? 그러니까는 그거를 듣다 보겠다 이런 학교들이 있고, informational 그러니까 인포메이션만 주는 어, 설명회 정보 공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이 인터뷰하는 사람이 나라면 나는 그 대학을 나왔으니까 캠퍼스 생활은 어떤지, 기숙사 생활은 어떤지, 학교 생활은 어떤지, 뭐 이런 클럽 활동들은 용이한지 뭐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 학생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줄 수 있는 정보에 대한 질의 응답 정도지, 이거를 admission에다가 보고서를 쓰고 이 학생에 대한 평가를 뭐 얘를 붙여주세요, 뭐 안 붙여주세요, 추천, 비추천 뭐 요딴 거는 안 하는, 그냥 정보만 보는 요게 많았어, 코로나 시기에는. 근데 지금 코로나 끝나면서 거의 다 다시 옛날로 informational이 아니라 evaluative로 돌아가고 있는 느낌이 작년부터 이미 시작이 됐으니까 인터뷰도 단단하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야.
자, Evaluative Alumni Interview 하는 학교, 졸업자들이 evaluate 보고서를 쓰고 평가를 하고 입학처에서 인터뷰한 사람이 후보자 평가를 한 걸 가치를 두는 학교들은 여기 쭉쭉 있는데 이게 다는 아니야. 이게 다는 아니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쭉 적어봤습니다. 모든 아이비리그 여기 다 들어갑니다. 어, 하버드, 스탠포드, 엠아이티, 캘리포니아 인터내셔널 캘텍, 프린스턴, 유시카고, 콜롬비아, 예일, 듀크, 아, 유펜, 다트마스, 브라운, 코넬, 그 다음에 칼리지들 중에 liberal arts college 중에 윌리엄스, 애머스트, 이거 다 뭐 아이비리그급 학교잖아. 포모나, 보든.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그러니까 top top 학교들은 평가를 하기는 한다. 자, 여기서 특이사항 하나 있어. 누구? 어, 빠바방 어디 가셨니? 나의 모교. 빠, 코넬 얘기 잠깐만 어, 더 짚고 넘어가면 코넬은 요 딴식이야. 그러니까는 건축과, 미술과 요런 특수 전공 몇 개 있잖아. 뭐, 뭐 거기는 인터뷰를 필수로 해. 나머지 다른 칼리지, 코넬은 왜 이렇게 심사하는 칼리지가 다 다르잖아, 여러 개가. 거기들은 다 informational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대문짝마다 이렇게 써 있어. 우리는 어, 이 evaluate를 하지 않습니다. 정보 공유니까는 신청을 하시면은 당신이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 다니시면 그 지역에서 졸업한 졸업자와 연결을 해줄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오. 그리고 아래다가 이렇게 써놨어. 또, 또 막 여기저기 갖다 박아놨어, 이 문구를. 이거는 입학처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런 걸 한, 코넬은 좀, 어, 요런 예외사항이 있기는 한데, 어, evaluative라고는 포함을 해놨어. 왜냐면 일부 과들은 하기는 하니까. 근데 또 나머지는 또 그냥 정보 공유다. 이렇게 해놓은 학교니까 참고만 하시고, 나도 이거를 했었다. 한 십오 년 전까지? 기억도 안 나. 한 십오 년이라고 치자. 그 전에 한 사 년을 했는데 한국에 있으니까는 나한테 배정을 해. 그때는 막 지금처럼 이렇게 막 선택을 하고 이러는 그, 그 서, 그 뭐라 그러지? 프로그램이 웹사이트가 없었고, 코, Korean Student Association의 총무급 되는 사람이 그냥 배정을 해주는 거야. 근데 나한테는 한국에 있는 학생이니까 민족사관학교하고 대원외고 학생만 주더라고. 다섯 명, 다섯 명 이렇게 한 열 명 했던 시즌들이 있는데 그때도 교육을 받기는 받았어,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리포트를 썼어, 그때는. 그때는 진짜 evaluative인 성격이 컸지, 우리가 인터뷰를 할 때는. 그러다가 그 총무나 한, <laughs> 그 Korean Student Association 어느 날 형 하고 전화가 오더니 이쪽 업계에서 일하는 관계자들은 자동으로 좀 사퇴를, 자진 사퇴를 해줬으면 한다는 말씀이 회의 때 있어서 어떻게 하죠? 이러고 <laughs> 미안하다. 그래, 그럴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어, 그만할게. 신청을 안 할게. 그래서 나는 사실 솔직히 나의 셀프 스터디, 공부하는 차원에서 해봤어. 이런 일을 하니까 좀 학교에서 어떤 정보를 주나, 뭐 뭘 하나 배우려고 몇 년을 했었지. 근데 뭐 한 사 년 하고 나니까는 맨날 똑같은 거 또 주고 뭐 맨날 이제 더 이상 배울 것도 없기도 하고 해서 에이, 이제 그만하자. <laughs> 그만하고 싶었는데 타이밍이 딱 그렇게 해서 자진 사퇴 빡. 조금 더 어, 아이비리그들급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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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er 말고는 뭐가 있냐면은 더 연결해서 가면 노스웨스턴, 조지타운, 듀크, 라이스, 터프스, 뭐 워시유 같은 데도 다 evaluate를 하기는 한다. 그러니까 top tier 학교, 사립학교들 위주긴 하나 거의 evaluate를 해서 평가를 하는 인터뷰가 많이 바뀌었어요, 요즘에. 거의 informational이 아니라 evaluative로 많이 넘어오고 있는 것 같아. 자, 그런데 나머지 학교들은 거의 좀 liberal arts college 중에서도 웬만한 학교들, 그리고 university 중에서도 좀 대형 학교들이나 어, 한 삼십 위권이라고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오해 소지가 있긴 한데 하여튼 그런 학교들은 그냥 인포메이션의 인터뷰가 많아. 그리고 recommend도 아니야. Optional이고 뭐 요런 성질이 좀 많으니까 여러분 참고만 하시면 되겠다. 갑자기 이런 비디오 찍다 보니까 옛날에 인터뷰할 때 생각나는데 진짜 생각 없이 오시는 학생들 있었다. 아, 지금은 다 어른이 되고 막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됐을까 그 학생들. 근데 엄마가 인터뷰 가래서 왔어요 하는 학생들이 있어. 근데 내가 아까 우리 학-, 우리나라에서 톱 학교들, 어, 국제반에 있는 학생들만 인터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생각에는 열 명 시즌에 인터뷰를 하면 한 다섯 명은 그저 그래. 한 두 명은 안 오고 싶은데 왔어. <laughs> 말로 해. 자기 굳이 왔대 여기. <laughs> 어쩔 수 없이 왔대. <laughs> 진짜 뭐라고, 뭐라고 써야 되니 나는 이메일에다가. 근데 나머지 두 명은 우와 진짜 세. 진짜 세. 그리고 여러분들 아는지 모르겠지만 이 인터뷰를 하잖아. 그러면은 나중에 누가 합격이 됐고 누가 안 합격이 됐는지를 학교가 우리한테 준다? 인터뷰한 사람들한테 그걸 넘겨줘. 그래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그, 그 뭐라 그러니? 지나고 나서 그 소식을 알게 돼. 그래서 가끔 가다가 왜 합격된 학생들 보면은 이 인터뷰했던 사람이 손편지 오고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어. 그, 그런 경우에는 학교가 알려주는 거야. 당신이 그 지역에서 인터뷰했던 학생이 우리 학교가 뽑았다. 고맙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그 인터뷰가 내년에 또 participate를 하고 또 봉사로 학교를 도와주고 이럴 테니까 communicate를 이렇게 하거든. 어, 그것도 그냥 참고하면은 될 것 같아. 막 되게 쓸데없는 소리인데 길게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그동안 공부 열심히 하고 좋아요 눌러줘서 고맙고 끝까지 봐줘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봐. 바이바이.